근데 저분 브링블링 그분 아니신가? 어우, 오랜만이에요. 어, 은미님 오늘 더 어려지셨네요. 아, 아버님은 어디 있나요? 방에 있어요? 혹시 코인이나 주식은 안 하세요? 예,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줘봐. 백신 맞았습니다. 화이자 일 차 맞았거든요? 화이자 이 차 아프다 그래가지고 벌써 무서워. 백신 맞는 다음날에 아프지 않아요? 팔만 아팠어요. 일 차는 뭔가 막 몸살 기운이나 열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팔만 아팠어요. 그냥 팔을 사용을 못했어요. 다다음 주에 일 차 맞을 건데 겁나네요. 일 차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얀센 한 방으로 조심. 원래 인생은 한 방이니까. 시드니는 봄이에요. 아, 시드니에 계세요? Hello 시드니? 여행 가고 싶다. 더 빠지셨어요? 살이요? 아유, 이 팔자주름은 어떻게 해야 없어져요? 이렇게 해야 없어져요? 피부과가 답입니다. 그 펴주면 되지 않을까? 다림질 하듯이 혀로. 너무 못생겨져서 문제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 배달음식 많이 시켜 먹어요. 아버님은 배달음식 시켜 먹어요. 저도 시켜 먹어요. 그리고 요즘 배달 안 되는 게 없고 맛집이 너무 많아서 참을 수가 없어요. 배달의 민족, 대한민국 만세.
배달의 민족 주문.
치킨은 비비큐, 피자는 피자헛 먹었어요. 항상 배부름 유지. <laughs> 항상 배부름 유지. 듣기만 해도 행복하다. 탄수화물 끊으면 성격 나빠지지 않나요? 깡패가 되던데요? 뭘 봐? 뭐 누가 빵 먹으라고 하던가 그러면 내가 아까 탄수화물 끊었다고 얘기하지 않았어? 연기도 잘할 듯? 그래요? 한번 해봐? 어려울 것 같아. <laughs> 요즘 수민님 관심사는 어떤 거예요? 또 언제나 여행을 갈 수 있을까? 여행을 가게 되면 어디를 갈까? 가서 뭐 할까? 가서 뭘 먹을까? 아, 여행 가고 싶다. 아, 인천공항 가고 싶다. 아, 인천공항 면세점 가고 싶다. 이게 저의 관심사입니다. 아, 다음 주에 재난지원금 입금되면 운동화 사는 게 관심사예요. 운동화 그래서 골라놨어요? 재난지원금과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 잠깐! 아, 여기가 통장이구나? 이러고 가버리잖아. 그럼 안녕? 나는 카드사로 가볼게. 짐 싸서 공항버스 타고 공항 갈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눈물 날라 그래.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 인천공항을 향해 달려가는 그 차 안 딱 내려가지고 인천공항에 그 카트 있죠? 카트, 카트를 촥 미는데 그 바닥이 매끌매끌해가지고 이 카트가 또 부드럽게 촥 밀리면서 그 자동문이 촥 열리는데 인천공항 냄새가 휘.
환상.
제주도라도 놀러가고 싶은 이내 마음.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훌훌 버리고 맞나? 제주도 푸른 밤. 인스타 갬성으로다가 비행기 사진 찍어서 인스타 업로드하고, 어, 업로드하고 싶어. 코로나 곧 삼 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제정신을 못 살지. 내가 이렇게 피폐해지지. 이게 다 인천공항을 못 가서야. 하와이 석양 이쁘다는데 너무 보고 싶어요. 하와이는 지구상에서 제일 좋은 곳이에요. 하빠데이! 괌에서는 하빠데이라고 인사하는데 하빠데이! 맞아, 괌은 가까워서 좋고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빨리 가버리고 싶으니까 괌 가고 싶고. 솔직히 괌보다 하와이가 훨씬 좋긴 하거든요. 실외에서도 실내에서도 마스크 쓰셔야 돼요. 아우, 마스크 쓰-, 방독면이라도 쓰고 갑니다. 저는 가게만 해줘야, 가게만 하시면 방독면이라도 쓸게요. 제일 먼저 하와이부터 가야겠어요. 하와이부터 가야 됩니다. 아사이볼 저 가기만 하면 아사이볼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었었어요. 피부가 보라색이 될 뻔했답니다. 나중에 하와이 여행 계획 짜기나 수민 맛집 리스트 등등 하와이 꿀팁 영상 하나 남겨주세요. 어우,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제가 하와이 꿀팁 영상은 기가 막히게 만들 수 있어요. 이번 겨울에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저에게 희망 좀 주세요. 인생 돈가스? 돈가스 어디요? 어느 집 있대요? 와이키키의 긴자 바이린 예약 안 되면 테이크아웃이라도 꼭 해보셔요. 어우, 그래요? 외워놔야지. 와이키키의 긴자 바이린. 근데 저분 브링블링 그분 아니신가? 맞네, 맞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어쩐지 이거 사진이, 사진이 낯익는, 낯익는다 했어. 저 요즘 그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빠랑. 아빠가 완전 팬 됐어요. 여러분, 저 브라이언 님이 유튜브 하시거든요? 블, 블, 브링 블링이라고? 진짜 꿀잼. 여행이 고프신 분들은 브링블링 채널을 가서 지금 보세요. 아빠한테 가서 자랑하고 싶다. 아빠랑 저랑 정주행해서 티비로 연결해놓고 지, 지금 계시죠? 어디 가신 거 아니죠? 아빠랑 저랑 하와이를 한 서른다섯 번에서 사십 번 정도 갔었거든요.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은 꼭 하와이를 가요. 근데 지금 삼 년째 못 갔잖아요. 그래서 맨날 이제 하와이만 검색해 본단 말이에요, 유튜브에. 그래서 하와이 켜놓고 삼 년 동안 지금 버티고 있는데 얼마 전에 브링블링 채널 하와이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아, 이거 엄마한테 알려줘야, 자랑해야 되는데? 엄마, 나 지금 라이브 방송에 브링블링님 들어왔다? 어, 그래? 어. 아빠한테도 얘기 좀 해줘. 우리가 이 정도로 팬이에요. 갑자기 생기 넘치시는 수민님. 어, 너무 반가워가지고. 브라이언이에요. 이렇게 항상 인사하시는데. 수민 언니야 덕분에 좋은 유튜버님 만났다. 아, 진짜 꿀팁도 많고, 아, 너무 재밌어. 이게 기타 왜 흔들거림?
에? 그럴, 그럴 리가 없는데? 기타가 없는데? 첼로인데? 어! 아빠 왔다! 블링블링님 있다니까 아빠 왔어요. 대박이지 아빠? 브라이언이에요. 어.
Let's go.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저희도 영광이라고 꼭 전해드려 주셔요. 브라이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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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황기선트.
<laughs>
야, 대박이다.
너무 반갑지?
아니, 근데 어떻게 들어왔대?
아니, 하와이 얘기를 하고 있었다? 근데 너무 하와이에 대해서 잘 아시는 거야. 브라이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브라이언? 브라이언? 이러고 사진을 보고 내가 이렇게 다시 보니까 블링블링 그, 그분이 맞아.
블링블링.
응. 아빠가 요즘 팬이라고 내가 다 얘기했어.
야, 세상에. 그래, 다이어트도 했대.
응.
그래서 그 다이어트 어떻게 했는지 좀 알아보려고 지금 내가 다이어트 중이 시작하고 있는데, 이용식 아저씨 이십 년 전에 서대문 경찰서에서 뵙...
응. <laughs> 경찰서.
아니, 근데 경찰서에 왜 가? 음, 음. 야, 하와이, 이게 만나서 하와이 얘기 좀 해야 돼. 하와이는 우리 땅이거든.
어이, 여기, 여기, 브라이언. 너무 영광입니다. 뽀식이 아버님.
그러면 이건 브라이언 아내잖아.
아니, 아니야. 브라이언님이야.
브라이언 숙이라고 썼잖아.
석 아니야, 석? 아내분이 아니라 브라이언님이야.
아, 아내는 자나?
<laughs> 별게 다 궁금해. 그 언니 이름은 에린, 에린.
어. 그래, 에린. 에리, 에리, 지금 에린. 어? 같이 보고 있대.
어! 어.
에린 씨 그 엄마하고 언니인가 동생인가 하고 신라 호텔에서 망고 정말 잘 먹더래.
어. 어. 하와이 얘기를 해봐. 하와이 얘기.
어?
하와이 얘기를 해봐. 아빠도 하와이 잘 알잖아. 우리 사십 번 갔다고 자랑했단 말이야. 아빠 하와이 얘기해봐.
그 형제들하고 그 양복 맞추고 그러는데 부러워가지고 기회 되면 그때 맞춘 정장 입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그때 맞춘 정장 입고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계시도 못했어요.
아직 게시도 못했어요. 입을 기회가 <laughs> 없어서.
입을 기회가 없어서. 오늘 입고 주무셔.
<laughs>
따님 참 착하고 맘씨 곱게 생겼습니다.
장인어른이래.
갑자기 뒤에 네 글자가 나를 심장을 뛰게 만드네.
<laughs> 누구,
장인어른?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